자, 주제 통합 페이지 223페이지. 그렇죠. 우리가 하나의 주제만 계속 하게 되면 좀 지루하고 힘드니까 수능 시험이나 모의고사와 똑같은 식으로 각 주제를 돌아가면서 하기로 어제 공지를 했고, 오늘부터 이제 시작인 거죠. 주제 통합. 먼저 이제 또 보면 예의 글은 가와 나로 되어 있네요. 어찌됐든 지금 가와 나 모두 다 과학기술 지문인 것 같아요. 우리가 독해를 해보면 동물들의 행동은 자연 선택에 의해 정형화된 종특이성을 갖기 때문에, 자연 선택에 의해서 정형화된 종특이성을 갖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에 의해서도 종이 구별될 수 있다. 자연 선택에 의해서 종특이성을 갖는데, 그러니까 행동만 보더라도 이 행동이 자연 선택에 의해서 종특이성을 가지니까 행동만 보더라도 종을 구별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코스타리카에 사는 오토메리스 나방은 날개에 매우 두드러진 특징을 가지고 있다. 나방이 쉬고 있을 때 앞날개가 뒷날개를 덮어서 노란색 나방으로 보인다. 그러나 외부에 적이 나타나 이에 대항할 경우 나방은 앞날개를 앞으로 펼쳐 뒷날개에 있는 큰 눈처럼 보이는 두 개의 큰 원형 무늬를 과시한다. 마치 나방이 이 큰 눈으로 노려보는 것처럼 보인다. 이러한 오토메리스 나방의 날개 무늬 과시 행동은, 지금 우리가 행동이 나왔네. 행동을 보니까 종을 구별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들 각 개체가 환경에 적응하면서, 이게 자연선택이지. 자연선택을 통해 만들어진 진화와 적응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다. 나와버렸네. 진화와 적응의 결과물. 왜 그리고 어떻게 오토메리스 나방은 이러한 행동을 나타내는가? 왜하고 어떻게를 물어봤어요. 이 의문에 답을 하기 위해 나방의 날개를 움직이게 하는 생리학적 작용 원리에 관해 조사할 수 있으며, 혹은 색채가 있는 무늬의 형성에 관여하는 화학 및 유전적 요인에 관해 분석할 수도 있다. 혹은 움직임을 위한 신호에 관여하는 신경학적 과정을 살피거나 더 나아가 무늬를 드러내거나 드러내지 않는 상황에 따른 생존이나 번식에 있어서 차이를 분석해 볼 수 있다. 이처럼 어휴, 분석 방법이 엄청 많네. 특정 행동의 원인에 대한 의문은 다양한 측면에서 분석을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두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다. 두 가지 유형. 어떤 유형이냐 봤더니 하나는 첫 번째, 행동의 근거가 되는 내적 원리를 기술하는 것으로, 내적 원리 어떤 거? 생리학적, 신경학적 요인 등 어떻게와 관련한 행동의 발현 원인에 관한 이유 관해 언급한다. 어떻게는 아까 우리가 여기 세모 부분 친 부분에서 나왔겠네. 다른 한 유형은 이게 두 번째겠지. 행동의 진화에 관한 것, 진화에 관한 것을 기술하는 것으로 왜 그러한 행동이 유전적으로 진화되었는지 행동의 형성 원인에 대해 관해 언급한다. 이에는 어떠한 이유로, 왜가 이유지 뭐, 적응 행동이 진화되었는가에 관한 기술이 포함된다.
그렇죠? 여기 지금 막 그 중간에 막 그 분석 방법이 굉장히 많은 한 네다섯 가지가 나오면서 혼선을 주는데 결국에는 왜와 어떻게 이 부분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다. 분석 방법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라는 것은 행동의 발현 원인, 어떤 절차를 통해서 내적 원리를 이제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무슨 화학 물질이 전달되니까 뭐 해서 그 날개가 펴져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그 뒤에 왜, 이유는 유전적으로 진화, 형성 원인, 자연 선택, 적응, 환경에 적응하면서 그러한 부분이 자연적으로 진화에 포함되게 되었다. 뭐 이런 정도 되겠죠. 우리가 나 부분으로 넘어가서 다윈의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에 대하여 따르면 다윈이 나왔네. 찰스 다윈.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은 학습된 것이 아니라 선천적이고 유전된 것이라고 한다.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이 선천적이고 유전된 것이라고 한다. 감정은 신경이 근육을 자극하여 표정으로 표현되는데 인간을 포함한 동물은 분노, 행복, 슬픔, 혐오감, 공포, 놀람 등 보편적 감정을 가지고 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보편적 감정 가지고 있다. 또한 인간의 경우 얼굴에 드러나는 감정과 기본적인 몸짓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난다. 이러한 감정과 감정 표현의 보편성은 인간이 다양한 상황에서 신속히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진화한 것으로 효율적인 의사 전달 체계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한편, 그럼 다른 얘기를 해주겠다는 얘기죠. 다윈은 동물에게서 나타나는 감정 표현 방식과 인간의 동물에게서 나타나는 감정 표현 방식과 인간의 감정 표현 방식을 비교를 했더니 감정 표현에 있어서 그 생물학적 유사성을 주장하기도 했다. 이 얘기와 앞서 보편적 감정과 지금 이 부분 생물학적 유사성 이 부분은 전혀 다른 얘기죠. 보편적 감정은 지금 진화된 것으로 이제 표현되는 건데 생물학적 유사성이라는 것은 내적 원리를 얘기하려고 하는 거죠. 생물학적으로 유사하니까 감정 표현도 그렇게 되어진다. 그러니까 생물학적 유사성은 어떤 거? 어떻게와 관련된 거죠. 근데 보편적 감정 이 부분은 어떤 거? 어떤 이유로 왜에 관련된 거죠. 이 부분이 좀 정확하게 이해가 됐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나중에 그 요약 정리된 부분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A 부분이 나왔네. 인간의 감정이나 A 부분은 우리가 표시를 조금 해놓고 A 부분 인간의 감정이나 몸짓과 표정을 통한 감정의 표현이 보편적인지 아니면 문화적으로 결정되는지. 문화적으로 결정된다는 건 다른 말로 얼른 바꾸면 어떤 거? 상대적. 그러면 보편적인지 이건 조금 절대적이랑 좀 비슷하겠다. 그치? 절대적이니까 항상 같은 이게 나온다는 얘기지. 문제는 중요하다. 예를 들어 입꼬리를 올리는 표정이 모든 문화권에서 행복이나 친근함을 표현하는 것인지 아니면 혹은 다른 문화권에서는 분노나 두려움을 등을 표현하는 것인지에 대한 문제이다. 에크만이라는 사람이 나왔고, 에크만. 이런 감정이나 감정 표현과 관련한 실험에서 각 문화권의 여러 차이에도 모든 문화권에서 기본적 감정인 기쁨, 분노, 경악, 슬픔, 공포, 혐오 등이 발견되며 감정 표현이 유사함을 확인했다. 그러니까 보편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절대적이라는 얘기지. 어떻게 절대적이라는 얘기가 꼭 맞는 건 아니야. 그런데 우리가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러한 연구를 보면 인간의 감정이나 감정 표현은 유전적인 발달 프로그램의 산물인 것으로 보인다. 유전적인 발달 프로그램의 산물. 그러니까 뭐라는 얘기야? 진화 이런 얘기지. 유전 보인다. 산물인 것으로 보인다. 판단된다. 혹은 뭐 생각된다. 우리가 이런 걸 얼른 다른 말로 대치해보라고 그랬어요. 즉 모든 문화권에서 이러한 발달 프로그램이 확인되므로 감정이나 감정 표현의 보편성은 다윈이 지적했듯이 진화의 결과라고 본 것이 합리적이다. 비슷한 연구를 진행했던 트레이시와 마츠모토는 선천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스포츠 선수들이 선천적으로 앞을 못 봐. 그럼 다른 사람 표정이 어떤지 모르잖아. 그런데 똑같은 표정을 짓고 있어. 승리했을 때 웃고 있어. 그 다음에 패배했을 때 울고 있어. 이렇게 되면 비슷한 표정을 짓는 것을 통해 감정 표현에는 타고난 생물학적 원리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타고난 생물학적 원리. 그치? 그러니까 보편적이라는 얘기지. 학습된 게 아니고 문화적으로 상대적인 게 아니고 좀 절대적인 것이다. 한편이니까 다른 얘기로 넘어가겠네. 감정이나 감정 표현의 범문화적 본성에 대해 범문화적 다른 말로 하면 보편적이겠지. 본성에 대해 또 다른 주장이 있다. 또 다른 주장. 또 다른 주장은 뭐냐면 감정의 표현과 감정을 유발한 자극을 구분해야 한다. 당연한 얘기 아니야? 감정의 표현과 그냥 감정이 내 기쁜 마음이 들어. 그래서 웃었어. 이 부분하고 감정을 유발하는 자극, 나의 기쁨, 기쁘게 된 원인을 얘기한 거잖아. 그것과는 당연히 구분을 해야지. 에크만 등의 연구는 범문화적인 보편적 감정이나 감정 표현의 존재함을 증명했다. 이건 앞에 했던 거를 또 반복해 주는 거지. 범문화적인 보편적 감정이나 감정 표현이 존재함을 증명을 했고, 그러나 그러한 감정을 일으키는 자극은 개인에 따라 사회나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당연한 얘기 아니야? 개인에 따라 혹은 사회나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상대적이다 이런 얘기야. 상대적. 뭐가? 자극은 상대적일 수 있다.
행동주의자들은 뱀이나 벌레에 대한 공포를 인간이 타고난 것이 아니라고 말한다. 그치? 애기한테 뱀이나 벌레 하면 얘가 무서워하겠어? 모르지. 인간은 공포나 슬픔과 같은 감정은 타고나지만 이러한 감정을 일으키는 단서, 자극으로 바꿀 수 있죠. 사회적으로 학습된다는 것이다. 어린아이는 뱀이나 벌레에 대해 모르지만 어른들의 반응을 보고 그것들이 위험한 것이며 공포와 연결된다는 것을 배운다, 학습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상대적이다 이런 얘기고. 감정과 감정 표현의 보편성을 주장한 에크만도, 지금 에크만 계속 나오네. 감정과 감정 표현은 보편적이다라는 에크만, 얘도 감정 유발 단서가 학습된다는 점을 인정하였다. 당연히 인정하겠지. 또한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인간은 의도적으로 감정 표현을 숨길 수도 드러낼 수 있음을 언급하였다. 이 부분은 그렇지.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의도적으로 인간이라는 존재는 감정을 숨길 수도 있고 그리고 드러낼 수도 있다. 이걸 언급했다. 우리가 영화 배우나 뭐 배우들 있잖아. 그런 거 사람 생각하면 되잖아. 진짜 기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울고 있어. 이런 거 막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에크만은 감정 표현과 관련된 실험을 통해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미덕이라고 배운 사회에서 성장한 학생은 부정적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결과를 제시하면서, 우리 예전에 이제 유교적인 거에서는 남자는 태어나서 딱 3번 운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겠지. 이른바 감정의 전시규칙이라는 것인데, 전시는 우리가 전시회 할 때 전시야. 있으며 이는 사회적으로 조건화된다. 사회적으로 조건화된다. 이게 뭐야? 학습된다 이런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내용을 정리된 걸 한번 보고 우리가 해봅시다. 이 정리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오토메리스 나방의 종특이적 날개무늬에 관련된 이 지문에서 동물들의 행동은 자연 선택에 의해서, 행동이라는 것이 자연 선택에 의해서 정형화된 종특이성을 갖기 때문에 행동을 보면 종을 알 수도 있다, 구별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오토메리스 나방은 날개무늬와 과시행동, 날개무늬와 과시행동, 날개무늬 뭐 눈처럼 보인다고 그랬잖아. 환경에 적응하면서 자연 선택, 그러니까 진화란 얘기지. 진화와 적응의 결과물이다. 이 부분이 지금 중요했던 거잖아. 넘어가서 특정 행동의 원인을 규명하는 두 유형의 분석 두 번째 문단으로 가면, 특정 행동의 원인에 대한 의문은 여러 가지 뭐 분석 방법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두 유형으로 한다. 첫 번째와 두 번째가 있어. 행동의 근거가 되는 내적 원리는 어떤 방식으로 작동이 되냐, 어떤 방식으로 날개가 펴지냐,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와 관련돼 있어. 어떻게. 그렇지? 내적 원리니까 어떻게. 그 다음에 행동의 진화에 관련된 것은 그 능력이 왜 생겼냐. 그치? 왜 생겼냐. 왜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유에 관련된 게 있지. 여기 왜 있네, 왜.
그래서 형성 원인에 관해 언급한다. 우리가 이제 그 다음 문단으로 넘어왔어. 인간과 동물의 감정이나 감정 표현을 선천적 유전적인 것이라고 보는 다윈의 견해에서 다윈은 인간 동물과 감정 표현은 선천적이고 유전된 것, 그치? 그리고 인간을 포함한 동물은 보편적 감정도 가지고 있어. 감정과 기본적인 몸짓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난다. 그 이유는 뭐냐? 다양한 상황에 신속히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진화한 것이다. 지금 우리가 앞부분에서 보면 진화하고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2번과 관련된 내용이란 얘기야. 아까 우리가 이 부분에서 이해가 잘 안 됐으면 이 부분에서 지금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 다음으로 넘어가서 감정 표현에 있어서 한편 하고 시작했었잖아. 인간과 동물의 생물학적 유사성을 주장했다는 부분은 생물학적 유사성. 그러니까 뭐 얼굴 근육이 같다 어쩌고저쩌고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적 원리나 어떻게와 관련된 부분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1번과 관련됐다는 얘기야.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 방식을 비교하는 거지. 그치? 이해가 됐으리라고 생각하고 안 된 사람은 다시 한번 이걸 읽어보면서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보면 이해가 됐을 거예요. 인간의 감정이나 감정 표현은 유전적인 발달 프로그램의 산물로 진화의 결과라고 판단하는 에크만의 견해. 에크만. 인간의 감정이나 감정 표현이 보편적인 것인지 상대적인 것인지, 이제 상대적인 것인지 제가 넣은 거예요. 문화적으로 결정되는 것인지 문제는 중요하다. 에크만은 각 문화권 여러 차이에도 불구하고 기본적 감정이 발견되며 감정 표현이 유사함을 확인했다. 그래서 인간의 감정이나 감정 표현은 유전적인 발달 프로그램의 산물인 것으로 보인다. 그렇죠? 생각된다, 판단된다. 우리가 아까 그렇게 보인다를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감정이나 감정 표현의 보편성, 보편성 뭐 때문에? 진화의 결과. 그럼 누구랑 같아? 다윈과 같다는 얘기지. 트레이시와 마츠모토 맹인 스포츠 선수들 연구를 보니까 얘네들은 타고난 생물학적 원리가 있을 것이다. 그치? 그 다음에 감정을 유인하는 자극은 학습된 것, 그치? 자극이라는 거, 학습된 것이라는 행동주의자들의 견해에 보면 감정 표현과 감정을 유발하는 자극은 서로 구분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지. 에크만 등의 연구에서 <clears throat> 범문화적인 감정이나 감정 표현이 존재한다. 그래서 보편성을 증명을 했고, but 그러나 감정을 일으킨 자극, 이것은 개인, 사회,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그러니까 뭐란 얘기야? 상대적일 수 있다, 이런 얘기지. 무엇에 따라서? 조건이나 학습이나 교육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행동주의자들은 감정은 타고나지만 감정을 일으키는 단서는 사회적으로 학습된다라고 했지. 사회적 상황에 따라 감정을 숨기거나 드러낼 수 있다는 에크만의 견해. 그치? 감정을 숨길 수도 있고 드러낼 수도 있다. 에크만 감정과 감정 표현의 보편성을 주장을 하고 감정 유발 단서가 학습됨을 인정을 했지만 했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감정을 숨길 수도 드러낼 수도 있음을 주장했고, 이는 사회적으로 조건화된다. 그러니까 학습화된다, 이런 얘기지. 학습화로 이렇게 숨길 수도 있고 드러낼 수도 있다, 이런 얘기네. 그리고 문제는 아까와 같이 답만 체크가 되면 바로 넘어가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벌써 많기 때문에 1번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와 1번 가와 나는 전문가 견해를 이용하여 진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분석하고 있다. 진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우리가 보지는 않았죠. 그 다음에 2번 가는 동물의 행동, 나는 주로 인간의 감정 및 감정 표현에 대해 진화의 관점을 바탕으로 설명하고 있다. 2번이 정답이겠네요. 그치? 가는 동물의 행동, 뭐 아까 그 무슨 나비가 있었고 뭐 이런 거 얘기했었잖아. 그리고 나는 인간의 감정, 뭐 기쁨, 슬픔 어쩌고 이런 부분. 그다음에 감정 표현 어떻고. 넘어가서 2번 이 기억과 관련해서 보기의 가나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기억 부분은 아까 뭐였냐면 여기 부분이네요. 하나의 행동을 근거된 내적 원리를 기술하는 것으로 생리학적, 신경학적 요인 등 어떻게 관련된 행동의 발현 원리에 관해 언급한다. 다른 한 유형은 행동의 진화에 관한 기술은 왜 그러한 행동이 유전적으로 진화하는지, 이 부분이 문제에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중요한 거지. 그 다음에 이 부분 또 A 부분도 문제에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오토메리스 나방 경우에 날개무늬를 과시한 행동의 발현 원인은 무엇과 관련하여 기술할 수 있다. 그리고 행동 형성의 원인은 무엇과 관련하여 기술될 수 있다. 아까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는 부분과 관련이 된 거죠. 그러면 우리가 1번 원형무늬의 형성에 대한 유전자 부호 분석을 해야 된다. 날개 무늬를 과시한 행동 발현 원인. 그리고 나 부분은 행동 형성 원인은 어떻게 생존과 번식의 가능성을 생존, 번식, 적응 이런 가능성을 증가시키는가. 1번이 답이겠네. 다시 보면 오토메리스 나방 경우에 날개 무늬를 과시한 행동의 발현 원인. 발현 원인은 왜? 왜지 왜? 그 다음에 형성 원인은 어떻게지 어떻게? 여기 어떻게 나와 있네. 그치? 이 부분은 이 정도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왜? 아까 지문 읽을 때도 강조를 했고, 그리고 우리가 정리된 부분 하면서도 강조를 했기 때문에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참조를 해주시고, 3번 보기는 A와 B, A, B와 관련된 단어 사전적 의미를 찾아본 것이다. 뭐 적응, 진화, 보편적, 문화적, 우리가 이거 안 와도 이미 다 알고 있는 단어가 되겠죠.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래. 1번 A. 종특이성을 보이는 적응 행동이 나타나는 것을 보아 진화는 환경에 적합하게 해당 종이 점진적으로 변화하는 것을 의미한다. 맞겠죠? 또 A. 오토메리스 나방의 과시 행동이 외부에 대항하는 경우에 나타내는 것을 보아 적응은 주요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변화와 관련될 수도. 오케이. 3번 B. B는 뭐였지?
아까 A는 우리가 여기 어떤 이유로 인해 행동이 진화되었는가에 대한 거고, B 부분은 이 부분이네요. 보편적인지 아니면 문화적으로 결정되는지 상대적인지 이 부분으로 우리가 파악하면 될 것 같고, B. 인간의 감정과 감정 표현이 모든 문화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된다는 것을 보아 보편적인지 감정과 감정 표현이 유전적 진화에 의한 것인지를 묻는 것이다. 맞겠죠? 4번 B. 입꼬리를 올리는 표정이 모든 문화권에서 같은 감정 표현으로 해석되는지 묻는 것으로 보아 보편적인지는 인간 모두가 동일한 상황에서 동일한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한 문제이다. 동일한 감정까지는 수긍할 수 있는데 동일한 상황까지는 아니죠. 그치? 어떤 상황에서 각각의 상황에서 동일한 감정을 느끼는 이 부분까지 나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간 모두가 동일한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정도만 나왔지 동일한 상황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답은 4번이 되겠네. 4번 A와 관련하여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우리가 글 나의 부분에 A가 있었어요. 행동 생태학 이론에서 표정이 일종의 신호도구로 활용된다고 본다. 표정이 일종의 신호도구로 활용된다. 신호도구, 신호를 나타내는 거네. 어떤 신호? 프리드룬드는 표정이 단지 대인관계에서 감정을 밖으로 흘려보내는 신호로만 작동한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이라고 주장한다. 밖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표정은 이 사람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행동상의 의도를 드러내는 기능을 하며 의도를 드러내는 기능을 한대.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또 영향도 받는데. 프리드룬의 견해에 따르면 감정과 표정 사이 1대1 관계는 당연히 존재하지 않겠지. 의도가 여러 가지일 수 있잖아, 사람이. 그치? 눈물을 흘리면서 그 부분에서 왜 눈물을 흘리냐? 너무 기뻐서 아니면 너무 슬퍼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동일한 감정은 여러 가지 사회적 의도와 동반될 수 있기 때문이다. 지금 이 사람이 얘기하는 표정은 의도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지. 예를 들어 분노의 감정은 공격적 행위와 관련될 수 있지만 분노의 감정이 들었어. 그럼 공격을 할 수 있겠지. 사회적으로 또 위축이 될 수도 있겠지. 복수를 위한 냉담한 계획과도 관련될 수 있다. 이처럼 여러 가지와 관련될 수 있다는 얘기야. 감정이라는 것은. 이렇게 볼 때 분노의 표정은, 그럼 표정은 뭐가 된다고? 의도가 있다고. 의도. 그러면 공격적 의도를 드러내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우리가 보기마저도 정확하게 해석을 했고, 4번에 1번 인간의 표정은 지금 적절한 거 고르라고 했어요. 인간의 표정은 자연 선택의 산물로 범문화적 본성을 보여주는 것이다. 뭔 얘기야 이게. 뭐 본성이 나오고 보편적도 아니고 자연 선택의 산물 모르겠고, 어찌됐든 보편적이라는 거는 아는데 지금 보기를 이해한 내용 이 부분이랑 상관이 없는 거지. 2번 인간의 감정과 이를 드러내는 표정이 각 문화권마다 차이가 있음.
아니, 감정 이런 거는 보편적인 거라니까. 이건 상관없고 지금 보기의 내용이랑. 3번 표정은 보편적이라기보다는 개인이 처한 사회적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지금 영향을 받는다고 그랬잖아. 그치? 표정이 보편적이라기보다는, 보편적이라는 거 우리가 지문을 통해서 확인했고, 이 표정이라는 것이 개인이 처한 사회적 상황, 그러니까 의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서 답은 3번으로 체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음 넘어가서 5번, 6번까지 있네. 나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고르라고 얘기를 했고, 1번 감정 표현의 보편성과 관련하여 에크만은 다윈과는 반대의 입장을 표현했다. 감정 표현의 보편성과 관련해서 반대의 입장이 아니고 동일한 입장을 표명을 했죠. 그치? 뭐야 이게 적절. 1번이 답이네. 끝. 6번 니은의 문맥적 의미와 보인다 아까 있었잖아. 보인다, 뭐 생각된다, 판단된다 이 부분이었죠. 1번 멀리 건물 사이로 하늘이 보인다. 진짜 눈으로 보는 거잖아. 이 부분은 전혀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성적을 보니 노력의 결과가 보인다. 너 열심히 노력했구나. 그러니까 성적이 이렇게 올랐구나. 연결관계, 인과관계 정도로 보는 거죠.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기회가 보인다. 기회를 볼 수 있다. 가능성. 그치? 이거는 상관없고, 소설의 마지막 페이지가 가까운 결말이 보인다. 이건 아까 노력 결과가 보인다. 이 부분이랑 일맥상통하네. 그럼 답은 5번일 수밖에 없는데, 아직은 비가 내리고 있지만 하늘이 곧 갤 것으로 판단된다. 생각된다. 오케이. 이런 경우는 얼른 단어를 대치해보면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그 뒤에 마지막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